자, 다 왔네요.
우와.
야, 어, 좋은 데네. 어, 야, 강원도에 이런 데가 있다니.
힐링의 장소. 네. 산속에.
야.
우와! 어, 너무 크지? 오, 좋아.
야.
I went walking with my mama one day.
짜잔! 짜잔!
She's a player and a downright bore. Jesus loves her, she wants more. Oh, bad girls get you down.
어, 어떡해. 너무 예뻐.
어, 침실 넉넉해.
어머, 저긴 뭐야?
한 폭의 그림.
어? 이건 뭐야?
저기서 뭐 하- 공연도 하고 그때 그러더라고요.
Mama told me what I should know. Too much candy gonna rot your soul. If she loves you,
이런 데서 혼자 자다니 정말 슬프다, 야.
아, 슬프죠. 맞아.
take a look at the boy like
지아 지욱이 데리고 오고 싶다.
on my own two feet. Now I'm blue as I
가시죠. 일 층으로.
뭐 이런 거 아니야?
야, 이거 괜찮네.
여기 중간에? 아, 근데 생각보다 안 춥네. 어, 어, 추워. 옷을.
아! 잠깐만! 나 가운 못 벗겠어, 언니.
어, 무조건 벗어야지.
나 가운 못 벗겠어, 언니.
어, 무조건 벗어야지. 이러고 있어.
아, 나 너무 추워. 빨리 들어갈래. 아! 아니, 잠깐만. 나는 그런 래시가드냐. 아니, 잠깐만. 나는 그런 래시가드냐.
어, 따뜻하다.
이렇게.
어, 근데 바로 바로. 어, 근데 바로 바로.
One hit, you're mine.
I can tell your lips don't lie when you kiss it right back. Oh my, I can tell your lips don't lie.
언니 멋있어요.
오. 보고 싶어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yeah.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나는 내가 오늘 수영복 이렇게 언니 이 원피스 입고 들어왔는데 내가 둘 사진을 인터넷에 찾아봤다?
둘?
둘 다 정말 섹시한 사진들이 너무 많은 거야.
둘이 누구야?
어, 둘이.
둘이 누구야? 아, 우리 둘?
어. 언니는 이제 배우를 했기 때문에 사진이 워낙 많잖아.
어, 어, 어.
드레스 같은 거. 얘도 엄청 많더라고.
얘는 원래 섹시 아이콘이야.
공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나는 그런 야한 사진이 한 개도 없어, 언니.
어.
이미지였던 것 같아.
나는 그냥 아이 키운 엄마였잖아.
연수야, 봐봐. 그러니까 네가 그런 사진이 부러웠지? 어. 한번 일어나 봐. 그래, 지금 한번 이, 이 기회에 남기는 거 일어나. 용기를 내.
Yeah. Okay. 숨이 자꾸 멎는다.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 나를 보며 웃는다. 너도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캄캄해.
아니야, 언니. 그 정도로 몸매가 훌륭하지 않아.
아, 너무 훌륭해.
내가 그냥
어, 여기서 이렇게 한 번만 얘기해, 그럼. 어떤 기사 타이틀로 났으면 좋겠는지.
<laughs> 섹시 아이콘 이런 거? <laughs> 사십 대 섹시 아이콘.
You think you might have a chance? I don't think so. You're telling me to be nice. I don't.
아니 근데 언니 어렸을 때는 그런 생각이 진짜 없었는데 요즘엔 내 지인들하고 좋은 거 먹고 좋은 데 다니고 싶어서 돈을 벌고 싶어.
아, 좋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사실 생일 때 되게 많이 울거든, 요즘에. 집을 나오고 첫 생일 때 되게 슬펐고 두 번째 생일이 다가오는데 내 친구들 학교 동창들 단톡방에 내가 정말 좋은 레스토랑 가서 정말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갈 사람이 없네. 어. 그랬더니 내 친구들이 우리가 가줄게. 야, 우리 각자 돈 내고 한번 가보자. 친구 다섯 명에서 내 생일에 간 거야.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거야. 지금은 돈이 문제가 아니라 같이 뭔가 그렇게 로맨틱한 시간을 같이 보낼 만한 사람이 되게 필요하잖아. 우리 이런 데 와서 오늘 이렇게 마음도 막 힐링을 하고 그러니까 또 로맨틱하게 밥도 먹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음식을 먹고 기분도 좋고 행복하고 너무 좋지 않아?
언니는 최근에 뭐가 제일 행복했어?
나?
음.
어, 우리 첫 방송 됐을 때 이 디엠이 막 오는데 음.
음.
답장을 해줄 만큼 고마웠어.
어, 사람들이 가끔은 나한테 너무 나쁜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가끔은 너무 피곤한 사람들이었고, 왜냐면 내가 항상 잘 보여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그랬는데 갑자기 대중이 내 친구로 다가온 기분? 어.
음,
힘들겠지.
어.
여기서
그래서 되게 마음에 안 들어서 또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르겠지만 그날만큼은 그래 뭐 이날만큼은 좀 그래 행복하게 좀 즐기자 이 느낌을 이런
어, 어. 그날만큼은 언니한테 진짜 응원해주는 글 때문에 막 정말 너무, 어,
어 그것만 생각하자. 어느 날 또 내가 어떤 말실수를 했을 때 사람들이 그걸 지적하고 화를 낼 때 그냥 요걸로 좀 견디자.
음,
또 언젠가는 또 이렇게 또 좋게 풀릴 일이 있겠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
부디 너만 생각해. 다른 사람은 보지 말고 부디 너만 생각해. 아무.
비슷한 생각을 했던 게 정말 행복하게도 할 수 있고 정말 힘들게도 할 수 있는 게 결국은 사람이잖아요.
맞아.
사람의 말이고. 그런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나랑 일면식도 없고 언제 만날 일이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누군가가 좋은 얘기를 한번 해준다는 게 정말 귀하고 고마운 일인지를 새삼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
그러니까 사실 그전에는 좋은 얘기보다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나쁜 얘기를 더 많이 듣게 되고, 물론 저는 더 그 죄의식 때문에 더 막 크게 다가오고 이런 것들 때문에 중심도 좀 잡기 힘들고 그랬는데, 그럴 때 그 많은 그것들 중에 누가 딱 한마디를 좀 따뜻한 시선으로 그래 너 한번 열심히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해주니까 정말 그게 더 미안하고 막 너무 고맙고, 어떻게 나랑 한 번 만나보지도 않은 사람이 이렇게 친절한 일을 해줄 수가 있을까, 다른 사람한테.
그래. 그럼.
다, 보면 다 같이 느낀 기분일 거야.
그래서 그게 되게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럼.
그렇지.
비가 오니까 오히려 이 위에가 차가운 요 물방울이 타타타타 튀면서 이게 너무 좋다.
로맨틱하지? 이때 노래 한 자락 하나도 안 추워. 여기 어울리는 노래 뭐 있어?
여기 어울리는 비와
노래 한 곡 뽑아라.
여기 어울리는 비와 비, 비.
노래 한 곡 뽑아라. 비와 당신의 어.
Gentle rain is coming down. Gentle rain is coming down. 하늘도 나처럼. I wish I say, I wish I say to you, 우리 지난 기억들. I wish I dance, I wish I dance with you. 이 비 속에서 너 행복하도록. I wish you goodbye.
These mistakes
안녕하세요.
my fair share.
안녕하세요.
When you needed me, I wasn't there. I was young, I was dumb, I was so immature, and the things that I did made you so insecure. But baby, I'm still your man, I swear. Please be
아, 따로 어딜 갔구나.
아우, 잘 어울린다, 경란 언니랑 저기가.
그래서.
어, 저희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고요하고.
I know I'm not what you need,
너는 다시 일을 하고 싶잖아.
응, 응, 응.
나는 사실은 네가 방에서 막 여기저기 전화해서 섭외건에 대해서 막 알아볼 때 사실 되게 눈물이 났었거든. 근데
There's a little story
나 뭐 오디션 보게 해주는 거야? <laughs> 빨리 오디션 좀 정보 제공 좀 해봐.
just
지나가는 행인력도 좋으니까.
Maybe it was just
네가 연기를 안 한 게 아니고 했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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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것도 아주 좋은 기획사에서 좋은 기회가 있었고 정말 좋은 기회에 연기를 막 하- 하나 영화도 주인공으로 찍고 그리고 더 잘 나가려고 할 때 결혼을 하게 된 거잖아. 근데 그거에 대한 후회는 없어?
Seen a rainbow closing down my rainy days. Hate to see the shadows faded on my.
나는 이제 언니, 내가 원래 이천일 년도 임상수 감독님의 눈물을 데뷔를 했어.
응, 응,
그리고 나는 서울예대 방영과를 들어갔고, 나는 원래 애들 아빠 만나기 전에도 나는 연기자였어.
어.
근데 대중들은 나한테 연예인 하려고 그래?
연기를 한다 그래? 어, 연예인 하려고 그래?
아니, 연예인 하려고 그래?
맞아. 원래 연예인이었는데?
나는 원래 연예인이었고 내 본업이 그거였는데 그 당시 정말 대형 기획사 싸이 어 무슨 대형 기획사에서 들어가자마자 난 정말 지아가 삼 개월 만에 생긴 거야.
어, 어.
My illusion.
나는 내 미래와 지아를 바꾼 거야. 그치. 후회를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 지금까지도.
Love you more than I need you now. Coming.
이런, 이런 동화책이 있다? 되게 유명한 동화책 중에 우리 엄마라고. 우리 엄마는 뭐 아나운서가 될 수도 있었고, 우리 엄마는 뭐 유명한 사업가가 될 수도 있었고, 영화배우가 될 수도 있었고, 막 이런, 이런 게 그림책인데 막 나와. 근데 마지막에, 그런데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가 되었어요.
음.
어, 되게 슬픈,
어, 되게 감동?
어,
찡한
어,
어.
내용이다.
어. 되게 그런 책들 많아. 좋은 동화책이 많다?
근데 언니 이게 참, 어, 나도 내가 이혼을 하지 않았으면 한부모, 부- 한부모 가정이 아니었을 때는 나도 이혼한 사람의 마음을 몰랐을 거야.
갑자기 동화책 얘기로 나왔네. 아, 당연하지.
근데 대중들도 그럴 거야.
몰랐지. 음.
그렇게 이혼의 아픔을 겪지 못한 사람들은 그게 꼭 그 사람들이 잘못한 건 아니잖아. 아, 그 아픔을 모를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내가 정말 한부모 이제 가정의 엄마로서 내가 이렇게 키워보니까 정말 대단한 거야.
나는 또 한부모 가정뿐만 아니고 맞벌이 가정도 있어.
대단한 거야. 그럼, 그럼.
그럼 우리 초등학교 엄마들이 이제 자기가 맞벌이면 아이를 옆집 다른 동, 그러니까 같은 반 다른 엄마한테 맡길 일이 많은 거야. 그럼 이 엄마는 너무 최선을 다한다.
음,
그래, 맞아.
그러니까 이 엄마라고 자존심이 없겠어?
음.
하고 싶은 대로 못 하겠어?
항- 항상 약자지.
어, 그냥 항상 웃으면서 항상 챙겨주고 막 이게 보면서 아, 되게 대단하다 이 엄마 그런 생각도 들고 또 결혼을 하건 안 하건 간에 그냥 뭐, 그리고 남자도 그래.
약자지.
마찬가지야. 남자들도 우리 학교에도 보면 이제 아빠가 엄청 학교에 많이 오시고 이런 아빠들도 있거든. 근데 다들 정말 아, 참 자기가 처해진 상황 안에서 최선의 노력을 하는구나.
그럼 두 사람은
음.
본인이 엄마로서 몇 점 정도 한다고 점수 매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로서.
엄마로서.
나는 엄마로서는 엄마로서는 거의 빵점인 것 같아.
사실, 어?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미안한 거. 나는 뭐냐면 예를 들면 애가 이 학년인데 둘 다 숙제를 한번 못 봐줘. 근데 가끔 선생님, 어, 선생님이 도대체 나를 뭘로 볼까라는 생각도 해. 왜냐면 아이를 위해서 온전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상황이 또 난, 나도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그렇다면 내가 일을 하면서 아이를 잘 돌보지 못하면 그러면 쉬는 날이라도 아이를 위해서 좀 많이 해줘야 되는데 정말 내가 인내심이 필요 없는 것만 해주고 있는 느낌이야.
그리고 나는 정말 너무너무 대단한 엄마들이라고 생각해.
그래. 나 제일 후회하는 게, 어, 애기 돌 되기 전에 일한 거. 내가 그때 일하지 않았으면 우리 아이가 좀 더 기저귀를 빨리 뗄 수 있었겠지? 내가 그때 그걸 내가 욕심을 내서 그걸 하지 않았으면 우리 애들이 조금 더, 좀 더, 더 잘 먹고 더 컸겠지? 막 이런 이게 왜 나는 나를 포기 못할까?
언니 성격에는 그때 일을 안 했으면 나중에 그때 내가 이랬으면 이랬겠지라고 백 퍼센트 생각했을걸?
또 그렇지. 또, 또 다른 걸로 또 후회했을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언니 너무 완벽주의, 그러니까 너무 자신한테 가혹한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맞아.
아닌데.
아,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언니 답은 없어.
어떻게 사람이 다 백 점을 해.
왜 빵점짜리 엄마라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어느 순간 예쁜 유모차를 끌고 싶고 뭐 애한테 예쁜 옷을 입히고 싶고 이게 어, 아이가 내 그냥 나를 빛나게 하는 무언가 한 도구가 되나? 음. 어 그러면서 또 어느 순간 아이에게 막 저는 나름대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만 내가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돈으로 해줄 수 있는 것밖에 없나? 어, 결국은 다 돈이 필요한 일들인 거야. 내가 해줄 수 있는 최선, 갖고 싶다는 거 최대한 많이 이렇게 해주고, 뭐 배우고 싶다는 거 배우게 해주고. 사실은 어, 제 주변에는 그 경제적인 게 좀 저기 한 분, 사람은 엄마가 직접 책 읽어주고 직접 수업해주고 막 이렇게 엄마가 막 옆에서 해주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근데 나는 어쩌면 그래 선생님을 부르고 그냥 내가 내 만족에 그냥 그런 게 아닐까라는 네, 생각이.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근데 나는 그런 쪽으로 굉장히 좀 확고해서 그냥 좀 단정하게 입으면 된다라는 주의야. 근데 예전에 한번 한강 둔치에 거기 차를 세우고 그걸 뭐 먹으러 이렇게 차 세우고 이렇게 난 모자 쓰고 이렇게 가는데 날씨가 좋을 때라 애들이 막 되게 많더라고. 거기에 막 우리 애 둘이 막 가는데 우리 애들이 제일 꾀죄죄한 거야 거기서. 어 그래서 약간 이렇게 보면서 아 그래도 아씨 아 그래도 신동엽 근데 어 너무 꾀죄죄한 거 아닌가? 근데 너무 신경을 그런 걸 안 쓰니까.
저 가끔 이런 생각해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 이렇게 손톱 검사하는데 손톱 안 자르고 뭐 이런 아이들 선생님한테 혼나고 그때는 나도 그냥 아, 쟤는 왜 손톱 안 깎고 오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내가 너무 바빠서 어느 날 애 손톱을 봤더니 애 손톱이 너무 자라있는데 막 까맣게 돼 있고 아 시골 학교에서 친구들이 보면 내가 그 애들을 봤던 그 시선으로 볼 수도 있겠구나.
맞아.
음.
이게 내가 얘한테 해주는 게 정말 이게 엄마로서가 아니라 그냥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한 게 그게 아닐 수도 있겠다. 뭐 약간 되게 미안해지고 이런 게 있었어요.
아, 근데 괜찮아. 나도 옛날에 어렸을 때 때 많고 그랬었는데 애들이 놀라면 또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어 뭔가 기지를 발휘하고 또 그런 결핍이 있으면서 그러면서 자꾸만 이렇게 성장하고 진화하고 그러는 거야. 모든 걸 다 해주고 모든 게 깔끔하고 그러면은 어 애가 뭘 뭐 위기도 없고 뭐 대처할 생각도 안 하고 그런 것보다 그냥 이렇게 좀 괜찮아 괜찮아.
연수는 구십 점 이상인 것 같아.
아니야, 언니. 칠십 점? 제가 생각하는. 나머지 삼십 점은 제가 좀 약간 공부를 많이 <laughs> 못 가르쳐줘서 좀 약간 그런.
에이,
에이, 그거는.
<laughs> 네.
그거는 뭐, 아니, 말도 안 되는 거지. 공부를 뭘. 예전에 무슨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무슨 숙제 봐주고 공부 가르쳐주고 그랬나. 그런 게 요즘에 조금 뭐 그렇지.
그래도 숙제를 해! 이렇게는 해주셨는데 지금은 내 옆, 내가 나와 있으니까 음.
그래도
숙제를 해, 숙제를 해도 확인할 길이 없고 음. 얘는 엄마 없으니까 그냥 가서 숙제 안 해간 상태로 가서 제가 오죽하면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제가 죄송한데 이 숙제를 제가 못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선생님한테 책 읽기로 대체해 주시면 안 되냐. 그래서 그나마 그것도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서 선생님이 선생님 이해해 주세요. 숙제가 엄마가 되게 도움이 필요한 숙제들이에요. 저희 애들 학교 숙제가. 매일 한 장씩 뭘 해야 되는데 근데 그걸 안 해주면서 이 사실 그 한 장 해주는 거는 노력만 있으면 해줄 수 있어.
음.
그러니까 그게 뭐 얼마나 걸린다고. 하지만 어느 날은 그래 아침 먹고 빨리 해줄 수도 있고 조금 일찍 들어가서 해줄 수도 있는데 아, 그래 내가 나를 먼저 생각하나? 자꾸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근데 어쨌든 애들이랑 같이 있잖아.
예.
칠십 점이고 뭐 엄마가 못 봐주고 이렇게 학원 보내고 어쨌든 엄마로서의 역할을 옆에서 해주잖아. 따뜻하게. 그러니까 엄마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런 숙제 안 봐줘도 돼. 그냥 엄마 있는, 그리고 엄마의 능력대로 애를 서포트 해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거 자체만으로도 너무 백 점짜리 엄마 같거든 나는.
어, 그 나는 아니 진짜 왜 그런 생각 하지 말라고 내가 음. 내 얘기를 잠깐 하자면은 우리 엄마는 늘 편찮으셨거든. 늘 누워 계시고 간염, 그다음에 뭐 나중에 간경화, 그래서 간암으로 결국 돌아가셨지만은 그렇다 보니까 엄마는 내가 초등학교 졸업식 때 오지는 못해. 편찮으셔가지고. 아. 아빠는 학교 선생님인데 그 학교 출근하셔야 되니까 못 오고. 나는 초등학교 때 졸업식에 엄마 아빠 없어. 사진 없어. 중학생 때도 없어. 고등학생 때도 없어. 근데 그럼 초등학교 졸업한다면 끝나고 나랑 친한 친구가 나를 챙겨. 그리고 엄마 우리 저기 뭐 아빠 동엽이랑 같이 밥 먹어요. 그때 이제 짜장면 먹으러 가니까. 음. 그럼 어, 어 근데 그 내 친구 엄마 아빠는 자기 가족끼리 먹고 싶은데 내가 끼니까 어 약간 불편한데 난 그걸 다 느끼지.
응.
음, 느끼죠.
근데 이제 가. 가서 먹어. 그럼 나는 내 할 일을 해야 돼. 내가 얻어먹었으니까 나는 그 부모님한테 기쁨을 선사해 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엄마 아빠가 모르는 아들의 학교 생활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이제 얘기를 해줘. 음. 사실 어머니 아버님 이- 얘는요, 규환이는요 그러면서 뭐 사실 학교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엄마 아빠가 얼마나 그거 음.
완전 좋지.
너 아무것도 모르는 얘, 얘 얘기. 그러면서 살짝 과장해서 미담. 어려운 친구를 도와줬던 얘기부터 뭐 쭉 하면 엄마 아빠 그리고 또 그때부터 또 약간 농담 섞어서 얘기하면 엄마 아빠가 너무 좋아하고 그럼 나중에 막 탕수육도 더, 더 먹으라고 하고 더 먹으라고 하고. 근데 우리는 같은 중학교를 가거든. 그러니까 나중에 갈 때는 동엽아 꼭 안아주면서 막 집에도 자주 놀러 오라고 하고 어, 고맙다 그러고 그리고 친하게 지내라고 그러고 그렇게 성장하고 진화하고 깨닫는 거라니까. 그런 결핍이 있을 때 어, 전혀 걱정할 필요 없어. 나는 그때부터 계속 이 눈치를 보면서 그 사람들이 내가 나와 함께 있는 거를 싫어하지 않게끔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어. 어. 그게 내 인생이 너무 큰 도움이 돼. 어, 그러니까 뭔가 그 지금 함께하지 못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미안해하지 마라. 그러면서 애들이 더 커지는 거야. 어, 정말로.
근데 애들 없이 언니 난 너무 좋은데?
그지? 근데 이제 애들하고 가도 편하지 않아? 애들이 커서?
애들이 이제 나랑 안 놀아줘. 언니 지금 뭔 소리야? 이제 애들이 나랑 안 가. 영화도 나랑 안 보려고.
아니, 아니 나도 우리 애가 원래 안 그랬는데 음. 처음에 핸드폰을 딱 사줬을 때 그 키즈폰을 학교에 갔는데 전화가 온 거야. 너 왜 전화했어? 이랬더니 엄마 저 지금 화장실에서 응가해요. 그러니까 어, 화장실에서 응가하면서도 전화하고.
키즈폰이 너무 재밌었구나.
어, 엄마하고 얘기하고 싶은 거야 전화로. 그랬던 애가 최근에 내가 전화하면 재한아 뭐해? 이러면 엄마 왜요? 왜? 뭐 하는데? 이러면 아 엄마 알았어요. 그 내가 너 먼저 끊지 마. 이러면 네 하고 딱 끊어. 내가 다시 전화애들은 그래. 남자. 다시 전화했어. 먼저 끊지 말라니까 네 끊어. 세 번째 다시 전화했어. 재한아 다시 끊 먼저 끊지 말랬지? 이랬더니 네 하고 안 끊더라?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고 있었어. 안 끊고 내려놓고 딴 거 하는 거야.
아니 이런 나쁜 남자가 있나?
나 너무 대박.
아니 남, 남자애들은 그래.
나 상처받았어 아까.
요즘 애들이 그래.
아, 맞. 연수야, 우리 수건 좀 갖다 주라. 가, 가자 이제.
연수야 너가 갖다 줘.
근데 왜 내가 갖다 줘? 저 걱정만 걸어가면 저 가운에 있어.
너 생일 언제야? 생일 언제야?
나 사월 오일.
갔다 와.
너 언제야?
갔다 와.
너 몇 월이야?
저 칠월이요. 어, 뭐야? 그래도 네가 갔다 와.
그래, 야, 언니가 하는 거야.
왜 내가 가냐고. 어?
언니가. 너 지아랑 지욱이 있으면 누구 시켜?
원래 둘째가 하는 거야.
근데 수건이 어딨어요?
수건 저기 들어가면 안에 있어.
I never want you to be my man. I just need your company. Don't wanna get dependent on your time of spend it all, but lose it when you love me.
Like smoke, I hung around in the open. Whoa.
야, 잠깐만, 연수야, 일로 와봐.
아니, 언니 빨리 갔다 오게.
연수야?
오, 음식 한다.
아, 이제 네, 정선 한우랑.
외지에 혼자 있다고?
외지에 혼자 있으니까.
와. 어, 아니, 근데 비주얼 봐.
Oh, I just wanna take you anywhere that you like. We could go out any day, any night. Baby, I'll take you there. Baby, I'll take you there, yeah. Oh, tell me, tell me, tell me how to turn your love on. You can get, get anything that you want. Baby, just shout it out, shout it out. Baby, just shout it out.
소 진짜 오랜만이야, 나는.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녹아.
음.
입에서 사라지고 있어. 세 번 씹었는데.
강원도 한우가 유명해요.
우리가 또 현지잖아, 여기가. 한우로 유명한 곳이잖아.
내가 진짜 인생 한우야.
응.
와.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렇지?
아니, 어떻게 이러지?
은혜 누나가 솔직히 이 투어를 약간 기획을 하고 준비를 뭐 큰 틀은 누나가 잡으셨는데 저는 오면서도 자, 위치만 알고 있지 이렇게 어마어마한 데인지 몰랐어요.
그죠?
응.
음. 너무 좋아서 꼭 같이 와보고 싶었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게 저 같으면은 누가 이러 이러 이런 코스가 있어 이런 얘기를 나한테 해줬어도 나는 안 갔을 거야.
안 끌려. 응,
음.
이게 좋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을 거고.
응, 응,
근데 은혜 언니가 이제 같이 데리고 왔으니까 이제 뭐 이게 뭐 관심 있든 없든 한 거지.
응.
근데 너무너무 행복해요, 난 진짜.
응.
그동안 이 소소한 행복들을 많이 잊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고 신경 쓰셨을 거니까. 그래갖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면 내가 그런 거를 감히 뭐 누릴 자격이 있어? 뭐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막상 누려보니까 행복하잖아요. 이제 이 소소한 거를 다 즐기셔야 돼요. 자, 여러분 마음에 드셨어요?
네!
자, 은혜 투어를
위하여!
슬픔은 모두 안녕. 자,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 걱정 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 이번에 일 등은 규환님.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의 골반 근육을 한번 단련시켜 볼게요.
이제 본격이에요?
아니, 이제 본격이라고요?
왼발을 먼저 앞으로 뻗으시고, 자, 양손 천장으로 쭉쭉쭉쭉 왼쪽 무릎까지 펴면서 앞뒤로 쭉.
아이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과정을 편안하게 바라봅니다.